1년에 1800개 이상의 집을 소개하는 대한민국 1등 분양 채널 반갑습니다. 하마TV 예스맨입니다. 자, 제가 오늘 어디 나와 있냐면 경기도 시흥 신천동에 나와 있습니다. 신천역 역세권 도보 12분 거리. 자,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제가 신천동이랑 시흥 대야동을 좀 촬영을 좀 해보니까 이 동네 집은 한마디로 따뜻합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주차장에도 햇빛이 들어옵니다, <laughs> 여러분들. 정남향에 정남향. 자, 햇살 맛집인 오늘의 집이에요. 거기다 주차 공간 보세요. 겹주차 없이 자주식으로 100% 나와 있는 현장입니다. 제일 넓은 타입을 보여드릴 거예요. 가격은 얼마이냐? 3억 중반. 실입주금은 3천만 원. 자, 궁금하시죠? 압도적인 시흥 1등 예스맨과 집 보러 가시죠. 고고! 고!
1년에 1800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전실 같은 경우에 신발장 3칸 길게 지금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벽면은 wainscoting과 함께 색깔로 들어가 있어갖고 들어오면서 불 켜지면 따뜻한 오늘의 집이에요. 자, 제일 큰 평형수인데 3연동 슬라이드 문도 넓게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오늘의 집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뭔가 넓어져요. 이쪽에 팬트리 공간 준비되어 있어요. 자, 팬트리 공간, 이 공간은 우리가 예를 들면은 뭐 청소 도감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클럽이라든지 또 시스템장 준비해 놓으시면은 일상에서 필요한 생필품 같은 거 집어넣으시면 괜찮겠죠. 팬트리 공간이 포함되어 있는 오늘의 집입니다. 자, 전실 안쪽에 이렇게 공간이 넓게 잘 시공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화분 같은 거 놓으시기에도 괜찮고요. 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열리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짜라짠짠짠, 점점 넓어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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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어졌습니다. 아하, 햇살 맛집. 자, 안쪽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이 3번 방입니다. 3번 방 사이즈는 2.6m에 2.5m로 되어 있어요. 그렇지. 3번 방에는 다용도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TV도 설치 가능하시고요. 자, 침대, 책상 놓으시기 괜찮고, 자, 다용도실이 안쪽에 마련되어 있는데, 어우, 길이가. 자, 대성 1등급 보일러 준비되어 있고, 그 다음에 수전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워시타워를 양쪽 어디다도 설치하셔도 괜찮습니다. 길이가 어떻냐면요, 길이만 4m의 다용도실입니다. 자, 오늘의 집은 전실에서 우리 집이 다 보이지가 않습니다. 점점 넓어지니까. 자, 메인 욕실이에요. 메인 욕실도 사이즈가 좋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오늘의 집 타입이 세 가지인데 세 가지 중에 가장 넓은 타입이에요. 자, 메인 욕실 길이가 좋네요. 길이가 2.5m. 벽면은 마블 타일과 바닥은 그레이 색감의 모자이크 타일. 이 해바라기 수전은 욕조 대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비 내리는 욕실에서 따뜻한 물 딱 맞으면은 반신욕한 효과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야, 이쪽에도 공간이 있습니다. 이런 짜투리 공간에 선반 놓으시면 괜찮아요. 선반, 또 아니면 화분 같은 거 놓으시면 집을 들어오셨을 때 느낌이 좀 더 살겠죠. 그죠? 자, 이쪽이 2번 방입니다. 2번 방 같은 경우에는 3.1m에 2.5m. 길이감이 좀 더 좋아졌죠. 그죠? 조망권은 막히지 않았고요. 2번 방도 사이즈가 넉넉해서 우리 자녀분들이나 아니면 개인 서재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거 보여드리려고 지금 오늘의 집 찍는 거예요. 아, 여러분들 어떠세요? 남서향의 채광 맛집, 거기다가 개방감 좋은 오늘의 집입니다. 자, 주방 보세요. 구조상으로 보면은 멀티 공간과 거실과 주방이 분리되어 있으면서도 넓은 넓은 효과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자, 주방 환기창 넓게 준비되어 있고요. 디귿자 형태의 주방 보시면 공간 안쪽 폭이 상당히 좋습니다. 수납장, 아래 수납장 공간 넉넉하고요. 가스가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인덕션 가스 선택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식탁이 좀 더 필요하시면은 이쪽에다가 아니면 여기 앞쪽에다가 식탁을 설치하셔도 괜찮아요. 자, 거기다 냉장고 자리는 3단형과 키친피스로 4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가 준비되어 있어요. 자, 거실 한번 보겠습니다.
거실 사이즈 굉장한데요?
굉장하죠, 그죠?
네.
이 길이가 몇 미터나 돼 보이세요? 이게 3.6m예요.
어?
3.6m인데 이 길이가 길다 보니까 넓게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오.
그래서 거실 같은 경우에 작은 사이즈가 아닙니다. 아트월은 마블 타일로 시공했고 이쪽 소파 같은 경우에는 벽지로 시공해놨어요. 자, 그래서 대형 소파 놓으시고 안마의자 놓으시기에도 괜찮습니다. 2층 기준인데 우리 집 앞에 view가 막히지 않았어요. 뻥 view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앞쪽이 다 그린벨트 지역이어가지고 영구 조망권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위에 에어컨 들어가 있으면서 천장에는 매립등이 엄청 많이 달려있어요. 햇살도 좋은데 등까지 많이 달았으니까 집이 밝을 수밖에 없겠죠. 자, 안쪽이 안방입니다. 자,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는 3.5m에 3.5m로 되어 있어요. 사이즈가 좋습니다. 자, 이렇게 생긴 안방 같은 경우에 이쪽에다가 장을 설치하시면 딱 좋아요. 11자가 넘거든요. 그래서 붙박이장으로 만드셔도 되는데 뭐 삼익 가구나 라자 가구에서 또 이쁜 장으로 세팅해 놓으시면 훨씬 더 괜찮겠죠. 침대 놓으시고 TV 놓으셔도 괜찮습니다. 자, 안쪽에 부부욕실 준비되어 있는데 부부욕실은 사다리꼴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공간은 넓어요. 이게 정사각형을 만들었으면 좀 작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쪽 공간까지 넓게 만들어서 안에 수납 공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환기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부부욕실은 습하지 않게 사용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1년에 1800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자, 오늘의 현장 나오셨습니다. 오늘의 현장은 경기도 시흥 신천역 역세권 상품이에요. 자, 우리 시흥 대야동부터 해갖고 신천동에 있는 이 신축 빌라가 다 답사를 하면서 볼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따뜻한 집들이 많습니다. 남향 쪽으로 뻥뻥 뚫려 있다 보니까 남향 쪽으로 개방감 있는 집들이 많이 있어요. 그 중에서 제일 큰 타입을 보여드렸고요. 서울, 부천, 그 다음에 시흥의 초입부에 있습니다. 그래서 수도권 진입하시기에 신천 IC로 나가시면 바로 서울로 진입하실 수 있고요. 반대로 우리 시흥 안쪽으로도 도로가 잘 뚫려 있어서 진입하시기도 괜찮습니다. 이 서해선이 지금 소사 대곡선과 함께 어디까지 뚫려 있다? 일산 대곡까지 뚫려 있잖아요. 그래서 김포공항으로 진입하시기도 괜찮아요. 지금은 수도권 앞쪽에 시흥 대야 쪽이 많이 개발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집 이 넓은 사이즈, 30평형 정도 되는 넓은 사이즈가 3억 중반입니다, 여러분들. 최저 실입주금 3천부터 가능해요, 여러분들. 자, 오늘 현장이 마음에 드셨다면 위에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이쪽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그럼 하마TV 예스맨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신천역 역세권 도보 12분 거리에 위치한 현장입니다. 조용한 주택가 현장. 자, 마음에 드셨다면 연락주세요.